Hello, 안녕하세요. 참샘이고요. 리딩튜터주니어 레벨 2 능률 교재 오늘 섹션 4의 첫 번째 이야기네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펭귄 얘기입니다. Chin strap penguins. Chin이 턱이고요, 우리말로. strap은 끈이잖아요. 이름이 턱끈 펭귄이래요. 자, 주어고요. Live. 자, in Antarctica는 남극이죠. 남극에 살아요. 그들의 이름은요. 턱끈 펭귄이라는 이름은요. Come from 어디에서 왔어요? 자, come from 자체가 어디에서 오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다. 나중에 이제 보면 뭐 be from이란 말도 같은 말이고요. 아니면은 유래하다라는 뜻으로 originate from이라는 말로도 쓰기도 합니다. Originate from, come from, be from 다 같은 말이에요. 자, 그런데 검은색 턱에 있는 검은색 선에서 왔대요, 이름이. 이 선이 자, 요 검은색 선이 선행사고요. 무슨 말이냐면 that절이 관계대명사절이거든요. 관계대명사는 주격이냐 목적격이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runs인 거 보니까 주격이죠. 그러니까 턱 아래에 쭉 이어져 있는 그 검은색 선 때문에 거기에서 이름이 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주격인 경우에 선행사의 수와 이렇게 일치시켜주는 것도 조심하시고요. 이러한 동물들은요, 살아남아요. 어디에서? 자, 컨디션 조건인데요. S 들어가면서 환경이 됐어요. 굉장히 혹독한 환경이죠. 남극의 어려운 환경, 혹독한 환경인데, 자, 그 환경이 어떤 거냐면, unusual sleep pattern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환경이, 아, 아니네요. 이 환경에서 살아남았는데, 이거를 가지고네요. Unusual sleep pattern을 가지고 이 환경에서 살아남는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환경이 아니라 이 with는 누구에게 이 동물들, 펭귄이 가지고 있는 습성입니다. 자, usual은 일반적인 거고 unusual은 일반적이지 않은 거, 좀 특이한 거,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들은 sleep 자는데요. for가 이제 동안이라는 뒤에 기간 나오면서 얼마 동안 자요. 자는데 그게 대략 이제 동격이고요. 그 짧은 기간이 뭐냐면 4초래요. 대략 4초 동안 잔대요. 너무 짧잖아. 그러니까 이것은요, microsleep이라고 불린대요. The chin straps, 턱끈 펭귄들은요, have 가지고 있어요. 숫자 앞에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고요. Over랑 같은 말이죠. 자, 10,000 microsleeps each day. 날마다 10번 이상을 microsleep을 가진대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더해서 보면요. 대략 add up to 대략 어떻게 되냐면 약 around도 about도 같이 둘 다 대략입니다. 같은 뜻이에요. 대략 11시간을 자는 거래요. 치면. 근데 11시간 푹 자는 게 아니라 microsleep으로 쪼개서 4초씩 잔다는 거죠.
이 펭귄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자, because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고요. 바꿔 쓸 수 있는 말 as 아니면 since죠. 아주 길고 깊은 수면이 could be 어떻기 때문에? 위험하니까 그러겠죠. 위험하니까 짧게 자는 거겠죠. 자, after는요, 전치사 접속사 다 쓰여요. 그럼 두 개 어떻게 구별하느냐? After, before 다 마찬가지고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접속사인 거고, 명사가 나오면 전치사인 거죠. 그래서 chinstrap 펭귄이 lay 낳아요. 그들의 알을요. 접속사겠네요. 알을 낳은 후에 parent는 부모 둘 중에 한 명이잖아요. One parent니까 그 엄마와 아빠 둘 중에 한 명이 goes hunting for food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심하실 거는 go와 hunting이에요. parent 부모라고 해서 무조건 복수 아닙니다. 복수가 되려면, 두 분 다 하시려면 parents가 돼야지 복수가 되는 거고요. 여기 s가 없으니까 goes 하나가 온 게 맞고 또 하나 go의 동사 ing는 우리 뭐라 그래요? 뭐뭐 하러 가다죠. Go hunting이니까 사냥하러 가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요. 여기 아니네요. 죄송해요. 제가 잘못 봤네요. 자, the other parent, 사냥을 가지 않은 다른 한 명의 부모는요. Must protect, 보호해야만 해요. 그 알이나 아기들을 at all times 항상이에요. 항상 보호해야 된대요. 왜 그러냐면 이것은 왜냐하면 그 새들, 무엇이라 불리는 새들, 이게 도둑갈매기라고 불리는 갈색의 새들이, 이게 주어가 여기까지가 되는 거죠. Because 안에서 want 원해요. To eat them. 그것들을 먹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지만 it is not easy. 자, 이거 딱 보자마자 떠올려야 돼요. 자, 이렇게 진짜 주어고요. 얘는 가짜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동사는 얘고요. 얘는 보어가 되겠고, 자, to 이하 하는 것은 쉽지 않다. To 이하가 뭐냐면 be awake. 24시간 동안, 하루에 24시간 동안 깨어있는 것은 쉽지 않아요. So, 그래서 chinstrap 펭귄들은요, 필요로 해요. Microsleep을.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사용하는데 to keep their eggs and babies safe. 자, 요거 to 이하는 to부정사니까 형식에는 포함은 안 되는데요. 요 안에서 봤을 때 일단은 to부정사의 그 목적을 보자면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되죠. 그러니까 to부정사 부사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 봤을 때 keep은 5형식 동사잖아요. 자, 그리고 얘는 보어. 그래서 그들의 알과 아기를 안전하게 유지한다, 보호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데 이제 safely 같은 경우 조심해야 되는 거 여기 형용사 자리거든요. 그래서 해석이 안전하게라고 해서 이렇게 부사를 쓰면 안 되는 거 요거까지 좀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